저쪽으로 가요, 저쪽으로. 자, 조금 있으면 더 좋아.
됐어요.
저 가다지. 우와. 한 카트. 한 카트. 꽉.
아니요. 동영상이요.
동영상.
네.
오케이. 응.
여기 축제 어디 있어요?
응?
꽃. 벚꽃 축제 어디 있어요?
진해.
진해요?
고개 넘어가면 좋아 좋아 말 못해. 여기서
네.
성두사.
네, 알아요.
성두사 가서 고개 딱 넘어가면 좋아.
네, 네, 아, 저 거기는 알아요.
응. 그리고 안 그러면 진해 내려가면 이게 장복산.
네.
장복산 좋아.
진해 벚꽃 축제 이번 주까지예요?
아직 멀었어.
Mấy thằng nông trường hôm nay đi vậy phải không?
저쪽도 보이고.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나들이 다녀오신 분들 참 많으실 텐데 지금 우리 기사님들은 나들이 차량 때문에 그만큼 어려움이 많으실 네.
차가 많으니까 빨리 움직여야 수익도
그렇죠. 네.
Ở Việt Nam được, ở Việt Nam phải lạnh nó mới rụng lá nó mới đến mua ấy không?
저녁에
Ở Việt Nam mình nó rụng lá ấy. Nên hoa nó lên nó đẹp.
첫 번째 기사님은 백호현 버스 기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51 기사 조교입니다.
주말이다 보니까 나들이객들이 많아서 고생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차가 좀 기간이니까 아무래도 늘고 있습니다.
Có gì? Quả bé tí.
오늘 그럼 운행하실 때도 조금 그 어려움을 좀 겪으셨어요?
예, 그렇다고 봐야죠. 아무래도 저희 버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갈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는데 배차 신경을 맞추다 보니까 차가 밀리고 그러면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그럴 때 기사님 뭐 식은땀이 나고 그러진 않으세요?
와, 예쁘다. 나무 쫙.
그렇지 않고 또 매일 하는 일이다
네, 너무 예뻐요.
파란색이 참.
보니까는
그 벚꽃이에요?
이런 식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마을버스다 보니까 또 그만의 또 소소한 매력이 또 있을 것 같아요.
축제.
어르신들이 좀 많이 타시지 않나요?
목련산도 앞에, 기능대 앞에,
예, 좀 그렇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보면 이제 부모님도 생각이 나실 것 같아요.
말도 못하게 좋아.
예, 많이 납니다. 서울에 계십니다.
자주 뵙기가 참 힘드실 것 같아요.
예, 1년에 한두 번씩 많이 오시죠.
형제분들은 어떻게 되시나요?
짜!
5남매입니다. 주로 남자 형제들이 많이
섭섭한 서러움 같은 것도 있으셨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그냥 건강하게 살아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린 시절에 어떠셨어요?
저는 어렸을 시절에 그 운전을 하고 조금 더 재밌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또 남다른 학창 시절을 보내셨을 것 같은데
원래 어렸을 때 꿈이 국가대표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터미널 다 보이고, 저 터미널. 오케이.
어떻게 꿈을 조금이나마 실현을 하셨습니까?
오케이.
어떠셨어요?
창원 중합 터미널.
젊었을 때는 제가 체육관을 집착했었습니다. 근데 뭐라 그럴까, 살다 보니까 사연이 있죠.
보이지?
말씀하기는 좀 그런 내용이고, 그러면 이렇게 또 다른 쪽으로 이제 지금 열심히 살아가고 계시는데 또 이쪽만의 또 매력도 조금이나마 느끼셨을 것 같아요.
그런 것보다도 버스 운전이라는 직업이 생계보다는 적성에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적성에 맞지 않으면 이용 승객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안전운전하는데 좀 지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그럼 또 이제 승객분들에게 좀 당부의 말씀 해주신다면?
그래서 저희 운전하는 사람들은 항상 정류장을 보고 운전을 하거든요. 타실 분들이 손을 들어주던가 아니면 액션을 취해주면 움직이면 저도 버스가 정류장 통과하는 건 없습니다. 저희가 일을 하면서 가장 애로사항인 게 정류장 통과 부분이거든요. 근데 저희 버스 운전하는 사람들은 전방을 주시하면서 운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승객들이 손만 들어줘도 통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문자 보내고 그러다 갑자기 나오면 저희가 정류장을 서고 싶어도 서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브레이크를 밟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밖에 있는 승객보다 차 안에 손님이 우선이기 때문에 그냥 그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듣고 싶은 노래 신청해 주세요.
네, 박상철의 빵빵 신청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에코연 기사님, 이런 있으시겠죠?
진짜
드세요.
Có ba về đâu đấy?
Ừ?
Về đấy nhỉ?
Chưa, đi thẳng đâu kia.
Hai đoàn này
Ba biết mà.
biết rồi
Hả?
đó.
Cái loa xe hơi nó đập ầm nhỉ?
Con xe nó kịt nó nghe tiếng loa là khác không? À, cái xe này cái xe nó kịt nó
Không cái nhưng mà cái loa nó ngon. Không nghe sướng.
còn cái motor của ô tô nó kịt bên nó mình nghe được đấy. Còn ngoan coi nhạc nó thích này đúng không? Coi nhạc nhạc hát kiểu hát nó thời xưa mình hát được nhiều bài á, bài nhạc bài này thì là nhạc này
Cái nhạc xưa, nhạc nhạc.
Giống nhạc sống.
이 음악 녹음되나?
네?
이 음악 녹음되나? 이 음악도 녹음되나?
누구요?
이 음악.
괜찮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돼?
노래하는
네,
같이 돼?
인생.
네, 네, 네.
자, 두 번째
같이 소리가 나겠네,
네,
기사님 만납니다.
음악이.
네.
네, 두 번째 기사님은 가슴이 참 따뜻한 그런 분입니다.
아, 멋져, 멋져.
봐서 가슴 따뜻한 거 아세요?
좋아, 좋아. 응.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laughs>
이야기를 들어보면 참
이 이야기 다 돼.
네.
가슴이 따뜻한 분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자, 제가 이 여유가 생기면 뭘 가장 하고 싶은지 여쭤봤는데 실제로 이제 저는 이제 좀 쉰다거나 아니면 이제 여행을 가고
저쪽에 기차죠. 저 좋지. 저기 좋지.
예쁘다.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하실 줄 알았는데 이분은 자녀분들과 함께 봉사활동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 기사님도 봉사하시는 분들 많아요.
네.
와, 차 많다.
정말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시고 어르신들을 위해서 봉사하시고 상당히 많은 봉사단체가 있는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오늘 진에서 넘어오는 차들.
네, 그 마음 먹기도 참 쉽지가 않은데 지금 이제 실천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네.
네, 두 번째 기사님은 박성민 버스 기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른쪽이요.
대한교통기사 박성민입니다.
나들이 가는 승객들 보면 좀 마음이 싱숭생숭하실 것 같은데
시민들을 위해서 운행을 해야죠. 계절이 또 봄이 되니까 여러 사람들도 놀러 다니고 활동도 많이 하고 하는데 가고 싶죠.
Nên đây cái đi ngược đi tới có cái văn hóa tôi quay một tí đó đi.
가고 싶은데 우리는 회사에 몸담고 있는 직종이다 보니까 시민들을 위해서 운행도 해야 되고.
근데 눈시울이 약간 붉어지시는.
자,
네, 왼쪽에요.
<laughs>
<laughs> 그런데 이제 밖에서 생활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가족분들이 서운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손해도 할 수 없죠. 뭐 이때까지 뭐 사는 게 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
주말마다 한 번씩 뭐 나들이 해봐야 대식이나 한 번씩 하고 뭐 그런 정도죠.
오동 내리면 돼요.
<laughs>
그러면 예전에 봄에 가셨던 곳 중에 기억에 남는 나들이나 어디 좋은 장소가 있다면?
청년 시절에야 뭐 특별한 기억은 없고 요 근래 와서는 봄 되면 뭐
여기요.
여기?